진짜 목숨 걸고 할 텐데 나는. 조만간 또 쉬니까 내가.
목숨을 거신다고 하셨다고라고라.
응? 됐어요?
유튜브 실시간 켰는데.
시켰다고 유튜브에?
<laughs> 유튜브 실시간.
그런 것도 돼요?
인사 한번 하시죠.
스푼이 뭐예요?
유튜브라니까 유튜브.
유튜브도 돼요 실시간?
유튜브.
어, 그래요?
빨리 인사해. 말을 안 들어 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누구시죠? 얼굴을 보여주세요. 얼굴을.
네.
누구세요?
이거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말을 하세요. 말을 빨리.
옷이 좀 거시기한데.
아이 빨리 말을 하세요. 옷 안, 옷 안 나와요.
올리는 거 아니죠? 이거 테스트죠, 일부러. 테스트로 할 거예요?
빨리 토달지 말고.
안녕하세요.
토달지, 토달면.
저는 성악을 사랑하는 김병진입니다.
<laughs> 보여주, 보여주세요.
배경화면은
이제 뭔가 빨리.
설거지하다 말고요.
<laughs> 뭔가 보여주세요. <laughs> 설, 설거지 하면 빨리 보여주세요.
배경화면은
참고로 말을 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엠씨님, 엠씨님 배경은 절로 하시죠.
아이 빨리 하세요.
뒤에
알았어요. 빨리 보여주세요.
배경 뭘 보여드려요?
빨리 노, 노래하는 거 빨리 보여주세요.
아, 뭐 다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보여주세요.
네?
보여주세요.
밥 먹다 말고 지금 너무.
아이 밥 준비 중이잖아요. 밥 아직 안 먹잖아요.
네. 노래 잘하는 방법은 기초가 중요합니다.
네. 아니 설명 말고 설 하나 보여주세요. 항상 하이, 하이라이트로.
입술, 입술 떨기
입술 떨기는 이제 설명은 이제 앞으로 제가 할게요. 입술 떨기는 입술 떠는 거 방법을 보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검색해서 와닿으면 검색을 하시면 돼요. 자, 이, 입술 떨기 이제 시범을 보일 겁니다. 우리 쌤이.
허밍은요?
입술 떨기 먼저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그 다음에 허밍 이제 보여주세요.
가사로요. 허밍은 입술 다물, 입 다물고 저음은 응으로 하고 고음은 흥으로 하면 됩니다.
네. 응, 흥. 네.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지금 이 순간 노래가 있는데요.
네. 큐.
처음 부분 해볼게요.
네.
음,
자, 이제 그, 네.
이런 식으로.
후반 후렴 부분 흥으로 한번 해주세요.
흥이요. 고음에서 흥.
네, 흥. <laughs> 뭐 맞아요. 그 음이 흥 흥이에요.
흥.
그럼 그럼 이제 그러면은 또 뭐가 남았죠? 남은 게 뭐죠?
남은 건 이제 승리뿐.
<laughs> 남은 건? 그러면은 이제 넬라 판타지 보여주세요. 넬라 판타지. 넬라 판.
입술 떨기로요?
네.
넬라 판타지아를 입술 떨기로 하라고요?
네.
아, 다시 해볼게요.
네.
가사로 입술 떨기 하실 때는 가사로 하시면 됩니다.
네.
가사로. 넬라 판타 넬라 판타지아 요 배도 온도 이런 식으로 주스토.
주스토.
자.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vivere come le nuvole che va.
됐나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그 남몰래 흐르는 눈물 있지 않습니까? 이태리 세계 삼 대 명곡 중에 하나? Una furtiva lagrima.
아, 도니제티, 도니제티, 도니제티가 작곡한 사랑의 묘약의
아, 그렇죠. 사랑의 묘약.
그 남몰래 흐르는 눈물이요? 테너가 부르는 아리아요?
네. 아, 그렇죠. 아리아. 그거 음을 깔아주시면 제가 한, 한 부를게요. 한 소절만.
뭘로 음 허밍을 깔아드립니까?
근데 반주 이렇게 딱 해서 삼 초 뒤에 들어갈게요.
<laughs>
<laughs> 한번 해보면 하세요.
지금 우리는 개그 막장 프로를 보고 계십니다.
아이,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실력을 바탕으로 한 콤비죠, 환상의.
입술 떨기를 해볼게요.
네.
오늘, 오늘 주제가 이제 기초 노래 잘하는 방법 접목시키는 거니까 발성에 대한 거.
맞습니다. 네. 끝난 건가요?
안 부르시나요? <laughs>
끝났나요? 아니, 반주 백, 그 전주, 전주를 깔아주세요. 전주를. 앞에, 앞에 전주를 깔아야지.
전주를 뭘로 가릅니까? <laughs>
전주, 전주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전주.
Uno, una furtiva lagrima negli, negli occhi suoi spuntò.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바, 가, 알려준 대로.
엠씨님 한번 불러보셔야 합니다.
네. 첫음 잡아주세요.
파음정이요. 파.
파. 알겠어.
<laughs> 아니면 엠알을 틀어드릴까요?
알겠어요. 파. 아니, 그냥, 그냥 부를게요.
아니면
Una furtiva lagrima.
맞나요?
네, 여기까지.
네. 그럼 오늘은 이제, 어, 다 개호흡 남았나? 개호흡.
아, 개호흡이요?
개호흡 한번, 개호흡 한번 보여주시죠.
그, 자, 개호흡 한번 십, 한번 엠씨님께 한번 한번 해보실래요?
네.
엠씨님.
아니, 개호흡은 잘 안 돼요.
개호흡을 보여드려요.
지금 이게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사람,
이거는 다 이렇게 기록이 남을 겁니다.
아, 이걸 또 유튜브에 올리는 건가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이럴 수가.
빨리 질문은 사절, <laughs> 질문은 사절입니다. 질문 사절.
일단 입을 크게 벌리시고요.
네. 근데 표정을 좀 봐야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잘 찍어드릴게요.
근데 이거 좀,
높이에서.
좀 거시기 한데 옷도 차림이 지금 그렇고.
아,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본래 이게 뒤에서 다 이렇게 얼굴, 얼굴 작게 해드릴게요.
자, 개호흡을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입을 크게 벌리시고요.
네.
항상 뭐든지 연습하실 때 기, 기준보다 항상 그 오버를 하셔야 돼요. 오버 액션을 중요합니다.
네.
오버 액션.
근데 죄송한데, 아니 머리가 혹시 그 구 대 일인가요?
입을 크게 벌릴게 일단.
<laughs> 구 대 일. 자, 자, 시범 있겠습니다. 가까이 비춰드릴까요? 자, 아, 좋아요.
아닙니다. 이렇게 하시면. 자,
네.
하나,
아,
짧게 오 초 하시면 됩니다.
네.
아침에 한 번, 점심 한 번 오 초, 저녁 한 번 오 초. 입을 크게 벌리고 개가 호흡을 왔다리 갔다리 하시죠.
음. 네. 양치랑 같이 하면은 효과가 더 좋은가요?
어떤 게요?
양치,
양치요?
예. 양치질. <laughs> 아니, 양치질 하면서 하면 효과가 더 좋은가 궁금해서.
양치를
아침에, 아침, 점심, 저녁이니까. 입안이 청결하면 좀 더 잘 될 것 같은데.
음, 필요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입을 크게.
입을 크게 벌리시고,
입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네네, 개호흡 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물은 하루에 얼마나 먹으면 좋은가요?
물은 자주 마실수록 또 좋습니다.
아, 그래요.
아무래도 목에, 목 관리할 때도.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다 비법을 다 전수해 주신 건가요, 이제? 오늘 하이라이트?
맛배기만 보여드리는 거죠?
아, 그래, 그런가요? 음, 그렇군요. 보여줄 곳이, 보여, 다 보여준 것 같기도 한데.
네.
그럼 제가 또 마지막으로 또 그 뭔가 좀 해볼까요?
아니요, 여기서 끝내주시고 다음, 다음 시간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 그, 그래도 엠씨의 권한으로 이거 그냥 물, 그냥 물어본 거고요. 네. 그, 아니, 또 뿌듯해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알려준 대로 하면은 또 그런 걸 또.
그럼 개호흡을 하고, 개호흡을 할 때 안 할 때 발성을 해보십시오.
네. 개호흡은 근데 잘 안 되는데.
아, 입을 크게 벌리고, 아니, 아니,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최대한 크게요. 오버액션.
입이 더 큰 것 같은데, 제가 더.
해보세요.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호흡해보세요. 개호흡. 천천히. 소리 내보세요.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소리를 내보세요.
아,
맞나요?
입을 아까 좀 다물었나요?
안 다물었어요.
입을 벌린 상태에서 소리를 낸 거죠.
네.
아, 그게 뭘, 목이 열린 소리입니다. 목이 열린 소리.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빈 채로 한번 해도 될까요? 하지 말라고 해도 하긴 할 텐데. 알랄바 빈 채로.
알아서 하십시오. <laughs>
그러면 이제 제가 빈 채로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할레바베 채로 비채로.
여기까지 하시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목 관리 잘 하시고요.
아, 알겠습니다.
항상.
근데 이거 어떻게 끄는 거죠? 끄는
이거 설마 올린다는 얘기인 거예요? 설마 이거를요?
이거를 이게 어떻게 끄는 거죠?